왔어 왔어, 바로 앞에 왔어.
왔어. 같이 차량 못 가겠다.
그러니까 우리 이쪽에다 연막탄 엄청 까자.
반대쪽에 차량 있어.
던진다.
오케이.
찰리 찰리. 유탄이다 유탄이다.
반대쪽에 차량 있어.
반대쪽 저거 타고 갈까?
반대쪽 차 타고 가자.
그래 저거 타자, 저거 타자. 반대로 가자.
근데 저거 몇 명 못 타는데?
3명밖에 못 타지.
두 대잖아.
4명 타고 있어.
그 차량 두 대잖아.
또리가
가자 가자 가자. 빠지자 빠지자. 그래, 또리야, 또리가 막아.
또리 살아서 와. 나도 막고
그 RPG 같은 거. 그래, 아울베어도 여기 남아서 막아.
오케이.
그래.
조심하십시오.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쉣!
Yo, listen up, here's the story about a little guy that lives in a blue world. And all day and all night, and everything he sees is just blue. Like him, inside and outside. Blue his house with a blue little window and a
아비지는 그냥 탈레반 복장 복장 무장하면 되고, 데이문은 러시아군 수장 복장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장교 복장 그냥 입으면 돼.
Stop America. I hate America.
아, 잘한다 톰스 진짜. 이거는 아니 근데 이건 잘한다 수준이 아닌데?
저거는 거의 모국어 수준인데.
근본적으로 잘한다 수준이 아니야 지금.
<laughs> 말이 없어졌어 톰슨.
갑자기 더 의심스러워.
Here we go.
러시아군 왜 이렇게 느린 거지?
아, 차가 좀 막혀가지고.
자, 저기 러시아어래.
느린가? 이해할 수가 없군. 알라신이 도와줄 거야.
김기사 운전해나 집중해.
아, 여기가 지금 러시아어라서.
아, 러시아라서 러시아어군.
그렇지.
와. 다들 센스 울고.
지급이 10,000원입니다.
여기 뭐 valet parking 해주는 애도 있는데?
여기 삼보앞 택시라.
아, 앞에 러시아도 보이는군.
아, 차량 구린 것 좀 보소.
저기 왼쪽에다 대자.
무려 포드라고.
우리 들어가자 안으로. 아울베어야.
내 차는 문짝도 없어.
아, 열.
자.
오, 경계 잘하고 있구만 아주. 아울베어 들어가.
아, 여기서 차로 막아놓고 데이문 차 돌려놔. 도망갈 수 있게.
그럼 내 차 먼저 들어갈게.
네. 우리 수장차도 끌고 갈게.
왜 탈출용으로 왔다가 요 문 앞에다 세워둬.
알베, 나 여기서 정차시킬 거야.
차 돌려놓는 게 낫지 않아?
아니, 입구에다 대셔야죠, 장교님.
아하, 이거 발레 파킹 안 하나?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이거 환장하겠구만 아주. 자네 이름이 뭔가? 관등성명 뭐야? 관등성명 돼! 아주 그냥 기분 상할 뻔했어 아주.
자,
시동 안 꺼? 아주 그냥 이거 빠져가지고 요즘 것들 아주.
뭐냐, 오브젝트가 좀 바뀌었어.
아이고, 내가 그냥 이거. 아울베 일로 와봐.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지금?
이병.
HK
아울베어도 이병이야?
HK.
뭐 다 이병들이야 이거?
청군이 좀 기세가 너무 세가지고 우리가 막 밀려. 우리가 막 밀리면은 이거를 획득해가지고 저 위에 공항 보이지? 저쪽으로 탈출한다는 약간 컨셉을 잡아.
아, 오케이.
그래서 공항으로 아마 헬기가 올 때까지 거기서 버티면 될 거야, 청군.
오케이.
근데 지금 청군 인원이 많아서 아마 <laughs> 입구 컷 당하지 않을까.
오케이.
아니, 이병 어디 사령관들끼리 얘기하고 있는데 마음대로 끼어들어?
빠져 있어!
빠져 있어!
우리 같은 이병끼리 빠져 있자.
그러면 가야 돼. 난 이만.
어우, 그거 다 돈이니?
아, 이거 돈이야.
잠깐만. 내 돈이야. 건들지 마.
잠깐만, 잠깐만, DAYmoon. 우리 위치가 바뀐 것 같아. <laughs> 위치가 바뀐 것 같아.
저게 내 돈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이거다, 이거.
아, 이게 우리 거야.
아, 오케이.
아이, 러시안. 탱크에다 이거 끼기 싫어?
무려 비브라늄이라고, 비브라늄.
맞아.
우리 광산에서밖에 채취하는 1급 비브라늄.
니마 제시염.
얼마 받고 왔어?
어디까지 알아보셨나요?
아, 현재죠.
아, 탐기사. 나대지 마.
저기 보니까 이베이에 보니까 그거 많이 팔던데?
그거 짝퉁이야. 잘못 알아보고 왔어.
어허. 근데 언제 봤다고 지금 초면에 반말이신 거예요 지금?
원래 우리나라 언어에는 존댓말이 없다.
아, 오케이 콜. 야.
파크 지점 도착하면은
좋아. 맞는 말이야. 캄기사 오랜만에
맞는 말이야. 저 맞는 말.
처음 맞는 말을 했다.
도보로 이동해보려고.
자, 그러면은 이게
1달러 너무 많고 4달러쯤 합시다.
아니, 그거는 그래. 한 조각에 1g에 4달러.
1g에 4달러?
1g에 4달러.
너무 후려치는 거 아니야?
후려치다니.
4달러.
이 정도면은 이게 몇 달러짜리야 이게? 탐기사 이거 무게 좀 재봐.
그건 조금 달라.
우리 못 믿어? 몇 번을 걸어야 보는데 이걸 못 믿어.
잠깐만, 조금 체크 좀 해봐야지 안 되겠는데. 어디 맛 좀 봅시다.
안 돼.
잠깐만.
그 우리도 돈 맛보겠어.
냄새만.
우리도 돈 맛보자.
에이, 참. 아마추어 같이 이거.
아, 이거 배운 사람들끼리 왜 그래?
이거 뭔데 이거 나한테 총구를 겨눠 지금?
못 배운 사람 무시하나?
이병 절로 가. 이병 절로 가.
어디서 나대?
좋아, 러시아. 냄새 한번 맡아봐. 여기 환풍구 있으니까. 저쪽에 있어. 저쪽에 반대편이야.
톰스는 돈 냄새를 맡으러 가겠다.
아, 냄새 좋아.
뭐야? 아니, 러시아. 아니, 냄새를 그렇게밖에 못 맡아? 이렇게 맡아. 아, 역시 브리바니움 냄새.
이라는 뭐야?
뭐 괜찮은 물건인 것 같은데 일단
돈 물리의 장인 자격증이 있는 톰슨으로서의
돈 물리. 저기 빵구는 좀 나가서 좀 껴.
미안.
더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냄새가. 아, 나 진짜
저거 그럼 피방구야?
혈류도 아니고 지금 이거.
이쯤 되면 거래를 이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슬슬 어떻게
여기 이제
여기 서류에 사인 어떻게 좀.
항공 HQ 수신 정보가?
서류? 서류가 어디 있어?
여기.
네.
어디?
바닥에 내
확인했고.
여기 서류.
아, 이 서류? 아, 이 서류 내가 가져가면 되는 건가?
아니, 이건 양서류고.
기준 북쪽에서.
뭐야? 뭐야 지금? 뭐야? 뭐야?
와우 겠다 와우.
아, 와우지?
아이고, 그러면
저기 근데 또리 지금 엄청 AI처럼 잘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있어 그 와중에.
하나 낙하산타고
정말.
이제 슬슬 해야 될 것 같은데.
좋아.
여기 펜 있. 펜.
펜이요 그게? 잠깐만. 나도 여기 펜 있어.
You have a pen.
I have a RPG.
아, 역시 우리 그룹원들 센스 역시. 저거 한 박스 더 있니? 요즘에 뭐 1+1 행사 같은 거 안 해?
안 해.
빠르게 침투하여.
우리 이벤트 행사 같은 거 안 해?
저번에 했는데.
아니 서비스 정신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지금?
그 기프티콘으로 이 기프티콘 티켓 붕대 하나 드립니다.
아니 이거 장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장사해서 이거 되겠어?
가자. 장사 못하겠다.
잠깐 이거 뭔데 이거?
판 접자 이거.
이거 건빵이니? 이거 뭐야 이거 건빵이야 뭐야?
아니야.
별사탕은?
별사탕? 여기 있어.
이런 건빵지.
별사탕 여기 있어.
오케이 별사탕.
현 시점으로 섹터 2까지.
참아 좀. 아 부끄럽게 지금.
참아.
나 부끄러워 죽겠네 지금. 이런 중요한 거래. 이런 지구를 쥐락펴락 할 수 있는 이런 물건을 지금 어?
아 이건 장군님이 다 소관하셔야죠.
접신 됐고 잠깐만.
적발견.
적발견.
133도.
쏴버려 그냥.
총격.
아 왜 나 먼저 쏠게. 조금 이따 바로 쏴.
오케이. 과연 아파치의 운명은?
위치에서 바라보고 있는 roadblock 존재한 거 외에
피했다. 아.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바로 쏴.
150m.
아 도망갔어. 아 나 한 발 더 있는데. 나 근데 다쳤어.
충격.
아 총격 톰슨 총격만.
나 후폭풍에 다쳤어. 나 치료 좀 해줘. 나 겁나 다쳤어.
또리 가서 빨리 치료. 이쪽으로 오나 보다.
서쪽 입구로 유탄 떨어지고 있어.
서쪽으로 올 거야.
HQ 포반 오버.
서쪽에 있던 인원들 다 죽었어.
포반형에 HQ 수신 중.
HQ 포반형 몇
서쪽에 계속 히트 중.
왔어 바로 앞에 왔어.
왔어. 이거 같이 차량 못 가겠다.
그러니까 우리 이쪽에다 연막탄 엄청 까자.
반대쪽에 차량 있어.
던진다.
오케이.
찰리 얘기.
유탄이다.
반대쪽에 차량 있어.
반대쪽 저거 타고 갈까?
반대쪽 차 타고 가자.
그래 저거 타자. 반대로 가자.
오케이. 근데 저거 몇 명 못 타는데?
3명밖에 못 타.
모서리 쪽에
두 대잖아.
4명 타고 있어.
그 차량 두 대잖아.
또리가 여기 있는.
가자. 빠지자. 그래 또리가 막아.
오케이.
또리 살아서 와.
나도 막고
그 RPG 같은 거. 그래 아울베어도 여기 남아서 막아.
하게.
그래.
탑승하십시오.
그래 가자.
가자.
와 씨!
뭐야, 와 아니 이건 아니지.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거는
에이 에이.
진짜 헬파이어를 그냥 막 쏴버리네.
아,
이거 아파치가 문제야 이래서.
작전 재밌을 뻔했는데.
그러니까.
작전 재밌게 됐는데.
아파치가 망쳤어. 타줘야 저거 아파치 저거 죽여버려 저거.
저거 아파치 뭐여 저거. 와.
아니면 우리 재투입해갖고 우리 다 헬기로 가자 이거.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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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방금
그러니까
아니 아파치가 이게 아 나 진짜 이거 이러면 재미없다니까.
헬기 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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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정면 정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바로 요격해. 격추해 바로. 저건 블랙호크인데 아파치가 아닌데?
현재 공항 쪽에 컴비 러시 왔어. 죽여도 되니?
뭐라고?
컴비 러시 안 좋은데 너?
일단 우리 목표는 아파치 먼저 잡자.
블랙호크 냅두고.
내가 블랙호크 따라갈게.
아, 네. 아마 앞 거야.
잡았고요. 아파치 어딨지?
어디지? 아 근데 베이스로 가기에도 좀 그래. 베이스에 탄보급하러 간 것 같은데 베이스로 가면은 우리가
일단 요 근처에서 선회하면서 오는 거
제우스 부를 수 있나 있니? 이제 제우스 못 부르겠어. 안 돼.
그러면은 그 아까 톰슨이나 다른 인원이 좀 불러줘봐.
우리 맞았다. 미사일 맞았다.
톰슨?
아 그쪽에 아파치 있나?
미사일 맞은 것 같아.
뭔가 엄청 뭐가 쏘는데?
아,
나 일단 고도 높여볼게.
우리는 메이데이. 우리 비상착륙해야 돼.
오케이, 아파치 찾았다.
네.
코리아.
나 이걸로.
아빠, 오, nice.
맞췄죠? 떨어지죠? Main rotor 나갔죠?
알라우 아크바.
아파치가 아니라 코브라였어.
코브라였구나. 알라우 아크바.
아비진 여기 러시아 베이스로 왔어.
우리 차 있는 대로 가면 되겠다, 톰슨.
오케이, 코브라 다운 시켰어.
데이문 우리는 그거 맞아가지고 그 뭐냐 비상착륙했거든.
아, 오케이. 그럼 거기서 지상임무 하든가 아니면 죽고 베이스로 가서 다시 respawn 해가지고 아비진이랑 같이 재투입해.
아, 확인했고.
타조 호출해줘.
아비진 지금 저기야, 베이스야, 러시아 베이스.
아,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가즈 차량 타고 항공 쪽으로 갈게, 공항 쪽으로.
오케이. 그 아비진아 타조 만났니?
타조가 여기로 그냥 소환시켜버렸어.
오케이. 아, 러시아 베이스? 우리 그 최종 목적지?
지금 아비진 거기 있어.
아, 오케이. 거기서 그럼 아비진은 방어 준비해줘.
할 게 없는데?
우리가 가즈 몰고 갈게. 코리아 가즈 어디 있니?
아, 진짜 사원.
아,
저쪽.
사원에서 사원 내부에서 쏜다, 데이문.
사원에.
겁나 세, 이 총.
사원 내부에서 데이문 쏜다.
어, 봤어. 그래서 걔네 잡으려고.
확인. 틈도 잡을게 그냥.
오케이, good.
어디서 쏘는 거니?
사원 안.
와, 하는 진짜 세다. 그냥 사라지네.
완전 좋아. 아, 아비진 빨빨 뛰어다니려고 다 버리고 왔는데.
아, 가즈 타면은 그냥 가즈 타고 한 150 밟으면서 그 거기서 간섭동 토네이도 하면 돼. 간섭동 드리프트 하면서
간섭동 드리프트.
간섭동 드리프트야 이러면서 그 항공.
아니면 아비진아 지금 어딨니? 뭐하고 있니?
아비진 지금 러시아 베이스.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 그냥?
여기서 지금 가이드 오는 거 기다리고 있어.
그럼 내가 그쪽으로 가면 그 액션 좀 취할게.
아, 가즈 확인됐는데 밖에 나갔다.
랜딩 정확했죠?
이겼죠?
자,
아비진 갑니다.
아니, 아비진아.
왜?
아니야. 해.
왜 충격? 독수리 行きます.
行きます.
어디까지 폭파시켜, 어디까지 죽여도 돼? 아, 그냥 너무 혼자 있고 막 이러면 죽이면.
그냥 날라다니면서 겁도 좀 많이 주고.
오케이,
일단 바퀴 집어넣고 아비진아. 그게 또 꿀잼이라고.
아! 엔진 다운! 엔진 다운!
아군 수송헬기 왔어. 수송헬기 왔어.
아비지 간다! 가이드 안녕!
아비지!
또리 쪽 적군각이야. 남쪽.
수송헬기 왔어. 우리 이거 화물 실자.
화물 실자. 가운데 중간.
나 엄호해줘. 나 엄호해줘.
또리가 여기 엄호할게.
데이모 엄호해줄게.
아울베 이쪽으로 합류해줘.
이쪽에 있어. 조심해야 돼.
맞다.
여기서 교전해. 아울베야 여기서 교전해.
왔다.
아울베야 저쪽 건너편으로 건너가. 건너편으로 건너가.
나 지금
천천히 건너가. 내가 엄호해줄게.
우리 간다.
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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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험비. 또리야 험비 사수 험비 사수. 와 쉣. 저거 앞에 총 때문에 의외로 안 맞네 저게. 어이구 확인사살하는 클라스.
아군 오사!
못 봤어.
아군 오사 났죠?
오사 쩐다.
오사 쩔었죠?
매직 직사.
매직 직사 한 방에 죽었죠?
자, 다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울베 뭐 하는 거야?
아울베 피해봐! 아! 아울베! 쫄리만 나왔어. 쫄리만 나왔어. 쫄리 할 수 있어. 그것도 수류탄
쫄리야! 쫄리야 가서 죽여버려!
죽여버려! 아울베 살았어. 아울베 살았어.
아울베 발사! 발! 발사!
발사! 발! 발! 아울베!
그렇지, 문을 열어. 문을 열어.
문을 열어. 아울베! 아울베 제발! 오, 아니야. 똘리가 엄호하고 있어. 아니야, 똘리가 엄호하고 있어. 똘리가
못 보고 있다. 못 보고 있어.
아, 지금 서로 쏘고 있어. <laughs> 러시아 둘이서.
그러니까.
둘 남았는데 둘이 서로 쏘고 있어.
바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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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런 플레이 좋아, 이런 플레이 좋아. 아니,
치료할 때가 아니야. 빨리 잡아야지.
서지 어떻게 되죠?
아니, 또리야, 제발, 또리야, 그러지 마.
아니야, 또리는 지금 아군 어마어마한 중인 것 같은데?
서지, 또리 잡는다.
아니야, 못 잡을 것 같아. 이거 왜 이러죠?
좋다, 기절.
뭐야.
한 명 더 왔네, 저 반대쪽에.
서지, 몸 내밀고 쏘는 거 좋아.
차에 누가 탔어.
아니, 톰슨이
사수로 올라갔어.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바로 밑에.
죽여버려, 안 돼, 뒤에를 봐.
바로 밑에 있잖아.
잠깐만, 또리 죽었니?
또리 죽었어. 얼배 혼자 남았어 지금.
나이스. 다 죽였다.
아.
험비 밝기 터났어.
다 죽었어 이미 근데.
다 죽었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
험비 완전
코앞에서 잔인해.
험비 빵꾸 났는데 그냥 갈라 그래.
아이고,
밟을 뻔, 밟을 뻔.
아이고.
기절.
뭐야?
난리도 아니야. 이거 누구야 이거?
카칸 죽었다. 카칸 죽었다.
완전 어이없게.
왜 아군농사야 또?
대놓고 죽이는데 이제?
가방 들었어.
바로 앞에서 와군농사를 왜?
완전 이거
서지 화나가지고.
이거 뭐 당나라 군대야?
서지가 화난 거야?
화나가지고.
서지가 죽었어.
아, 즉사했네. 바닥에 있는. 아, 카키안 즉사했네.
아, 죽은 거 시체 내린 거야 그냥.
나 전신 부상이었단 말이야.
자, 이번 작전 대항군 수장 맡았던 데이몬이고, 일단 가이들 J키 눌러가지고 이번 작전 스토리 한번 봐볼래? 스토리 봐보면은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를 내가 찝어줄게. 첫 번째로 시험 단계, 첫 번째 문장 제일 마지막 줄 시험 단계. 그 다음에 연구원 납치 두 번째 문장. 그 다음에 비브라늄 세 번째 문장 첫 번째 단어 비브라늄. 그 다음 바로 뒤에 거래. 그 다음 정보 입수. 요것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단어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나마 뭐 눈여겨볼 만한 건 GPS 유도를 설치, 약속 장소를 알아냈다, 뭐 이 정도인데, 이걸 내가 왜 알려줬냐면 그 총지휘관이 이 제우스 작전 스토리에 대한 스토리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 왜냐면 이 작전은 보병 작전이야. 보병 전용 작전이야. 왜 그러냐? 비브라늄이라는 그 가이들도 뭐 이런 영화 많이 봤다면 알겠지만, 비브라늄이라는 건 세계에서 구하기 힘든 굉장히 귀한 물질이야. 그만큼 굉장히 값어치가 높지. 그럼 이거는 적군에게 넘겨줘서도 안 되지만, 넘겨주지 않고 파괴시킬 수도 없겠지만, 파괴시키지 말고 우리가 습득을 해야 되는 물질이야.
그렇다면 이걸 뭐 아까 뭐 그렇게 뭐 항공 CS 뭐 잘했다고 HQ는 칭찬했지만 그 대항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포격으로 그냥 싸그리 날려버리면 이 비브라늄도 잃고 정보도 잃고 적 장교들을 납치했다면 추가 정보도 획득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것도 싸그리 날려버리고 거기에 이 비브라늄을 거래하기 위해서 러시아군이 비브라늄을 탈레반으로부터 구입하기 위해서 마련해 놓은 돈이 4215조 원이었어. 굉장히 큰 돈이었거든? 그 돈이 다 불탔어. 그 헬파이어 한 방으로. 그 몇 개의 나라를 살 수 있는 돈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게 항공조를 굳이 운영을 안 하고 보병조로 운영을 했으면 참 재밌는 작전이었을 텐데, 항공조를 운영함으로 인해서 이 작전의 판도 자체, 그 내가 계속 얘기했지만 그 헬파이어 미사일 사원으로 날라와서 사원을 붕괴시켰던 헬파이어 미사일 한 발이 이 작전의 판도를 바꿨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제우스 작전일 때는 그 청군이 쓰는 장비 화력에 의해서 적군의 장비 화력도 조절이 돼. 청군이 보병만으로 플레이를 한다면 제우스도 보병만 배치를 해. 왜냐면 그래야 균형이 맞으니까. 근데 청군에서 공격형 헬기를 꺼내면 대항군도 공격형 헬기를 꺼내는 건 당연한 이치야. 그래야 그 형평성이 맞으니까. 근데 이제 청군은 그 유도형 공격형 미사일을 쓰니까 그 대항군에서는 유도형 미사일이 없으니까 그 하인드를 두 대나 넣은 건데, 이게 그래서 뭐 그 뭐지, 아파치가 아니라 그 아까 그 바이퍼 헬기가 불리한 상황은 전혀 아니었고 그걸 운용했고 거기서 날라온 헬파이어 미사일 한 발에 비브라늄 그리고 거기에 있던 수천 조원의 돈 그리고 적군 수장 양측 진영의 수장 2명 그리고 그 역사적 고증으로 간직해야 될 굉장히 귀중한 사원 다 날라갔기 때문에 작전의 판도가 뒤바뀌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고, 그래서 이 스토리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했던 게 난 가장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을 해. 그 다음에 마지막쯤에 청군이 그 매우 아쉬운 팀 킬이 나왔어. 카키안 같은 경우에도 교전 다 끝났거든? 거기에 이제 대항군도 없고 AI도 안 남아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다른 험비가 오더니 거기 멈춰있던 험비를 쳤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 충격으로 카키안도 사망하고 막 그랬는데, 이런 굉장히 아쉬운 팀 킬의 상황들이 많이 발생한 것으로 알고 있어. 이런 것들이 아쉽고, 또 최초에 시작할 때 출발 자체도 굉장히 오래 걸렸지. 이것도 아쉬웠고, 좋은 점으로는 대항군 플레이어들은 굉장히 오랜 시간 기다리면서도 재밌게 플레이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 와중에서 완급 조절도 잘해줬고, 제우스도 컨셉에 충실하게 완급 조절을 잘 해줬다고 생각을 해. 수고들 했어. 이상.